할렐루야, 이동원 목사입니다. 임진각 순례자의 교회 문준경 영성관 입당 및 개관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드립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은 한국이 낳은 성녀 테레사이십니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지, 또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섬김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정신을 이제 이어받아 임진각 나루터에 통일을 기다리고 있는 이민족을 위한 영성관이 개관된 것은 뜻깊은 일입니다. 전라도 신안 증동리 교회 뒷산에 가면 지금도 문준경 전도사님이 산에서 엎드려 기도하면서 바라보았던 한반도 지도가 보입니다. 거기 북녘 땅을 가슴에 품고 기도했던 그분의 정신을 따라 통일한국, 평화로운 미래의 한국, 또 복음 한국을 꿈꾸면서 세워진 이 교회, 또 문준경 전도사님 이 순교자의 후손인 정원영 목사님에 의해서 세워진 것은 아주 특별하고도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이 영성관을, 이 순례자의 교회를 찾는 사람들마다 평화로운 통일, 복음 통일의 미래를 꿈꾸고 한국이 새로워지는 그런 깊은 은혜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